안녕하세요. 씨디맨 아이알닷컴의 씨디맨입니다. 마운트코리아 이지본 일 씨 일일 피 투에 대해서 지금 알아볼 텐데, 지금, 어, 두 개의 모니터암을 이용해서 두 개의 모니터에 지금 세로로 지금 세팅을 해서 지금 한 겁니다. 지금 보면은 이십사 인치 모니터를, 어, 한쪽은 이제 이쪽으로, 한쪽은 이쪽으로 돌려서 둘 다 세로로 나오게 한 상태에서 두 개를 붙이는 겁니다. 지금 당연히 각도 조절 같은 거 되고요. 두 개를 갖다가 높이를 비슷하게 맞춰놓고 둘 다 화면 돌려놓은 상태에서 지금 보면은, 어, 상당히 넓은 상태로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만한 이렇게 큰 모니터가 하나 생긴 거고요. 지금 웹페이지를 띄우더라도 거의, 거의 한눈에 거의 다 보이도록 이렇게 크게 뜨고요. 작업 같은 거 할 때 편하겠죠. 그리고 코드 같은 거 볼 때도 이렇게 길게 예를 보면서 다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좀 더 작업을 좀 더 여유롭게 가능합니다. 이렇게 가능하게 하려면 모니터암이 필요하고요, 사실은. 그리고 모니터암을 이용하면은 이렇게 연결된 모니터를 두 개 이상을 연결시킬 수 있습니다. 모니터를 뭐 두 개, 네 개, 여섯 개, 여덟 개까지 연결시켜서 그렇게 볼 수도 있고요. 이렇게 작업을 하는 것 같다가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세팅 한번 해봤습니다. 지금 뭐 첫 페이지 가봐도 넓고, 최근에 찍은 사진들을 봐도 네, 넓게 볼 수가 있죠. 네, 당연히 와-, 모니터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볼 수 있을 거고요. 네, 이렇게 쓰면은 작업을 좀 더, 어, 여유롭게 쓸 수 있다는 것 같다, 모니터암 이용하면 여유롭게 쓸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동영상 촬영해 봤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